도쿄올림픽 경기장에서 매일 수천 개의 손도 안 댄 도시락과 빵, 그리고 주먹밥 등의 식품이 폐기되고 있다는 사실이 알려져 파문이 일고 있습니다. 일본 방송 TBS는 27일 도쿄 국립경기장 내부에서 촬영한 영상을 공개해 화제를 모았습니다. 그런데 일본이 도시락을 폐기한 것에 대한 책임을 한국 탓으로 돌리려고 하는 여론이 모이고 있습니다. 그러면 현재 상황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국립경기장에는 매일 새벽 수천 인분의 도시락과 빵, 주먹밥 등의 음식을 실은 차량이 들어가지만 도착한 식품의 상당량이 포장도 뜯지 않은 채 그대로 쓰레기통으로 들어가고 있다고 합니다. 폐기 담당자가 손도 대지 않은 도시락에서 음식물만 퍼내 쓰레기통에 버리는 모습도 카메라에 잡혔습니다. 이 같은 상황이 벌어진 이유는 올림픽이 무관중으로 결정되면서 경기장 운영에 참여하는 자원봉사자의 수가 크게 줄었기 때문으로 추측되고 있습니다. 당초 도쿄올림픽 자원봉사자는 7만 명 규모였으나 최소 3만 명 이상이 할 일 없이 방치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대부분이 경기장에서 관중들을 안내하는 역할을 하기로 예정됐던 이들입니다. 문제는 도쿄올림픽 조직위원회가 이들을 위해 사전에 주문해놓은 도시락을 주문량 조정도 없이 그대로 받고 있다는 것입니다. 도시락 폐기를 담당한 직원은 방송에 비정상적으로 많은 도시락이 매일 들어온다. 유통기한이 끝나길 기다렸다 버릴 수밖에 없다. 음식을 제조하는 사람들이 이런 사실을 알면 정말 괴로울 것이라고 인터뷰했습니다. TBS는 조직위는 올림픽 식품 조달 문제 등에 있어 유엔의 지속가능 개발 목표를 고려하겠다고 명시했으면서도 자원봉사자에게 필요한 도시락 수도 제대로 조정하지 않았다고 비판했습니다. 이에 대해서 일본 정부 관계자는 폐기에 대해 알고 있었다며 사실관계를 인정했지만 하루에 어느 정도의 양이 폐기되는지조차 파악하지 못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조직위 측도 사태 개선을 위해 노력하겠다고만 하면서 인터뷰를 거부했습니다. 이 보도에 대해 소셜미디어 등에선 도시락 하나에 1000엔으로 계산해도 5,000개면 하루 500만 엔을 시궁창에 버리고 있는 셈, 조직위는 기능을 하고 있는 것인가, 올림픽이 끝난 후에라도 사실관계를 정확히 파악해 책임을 물어야 한다는 비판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정부 비판 여론이 거세지자 야후재팬의 댓글들은 갑작스럽게 태도를 바꾸면서 한국 탓을 하고 있었습니다. 한국이 도시락을 직접 제작해서 먹으면서 일본이 준비한 도시락들을 어쩔 수 없이 폐기하고 있다. 이 폐기 비용은 한국이 책임져야 한다라는 등의 의견으로 도배되고 있었습니다. 정말 어처구니가 없지 않나요? 근본적으로 일본이 후쿠시마산 식재료를 사용하지만 않았어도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않았을 것입니다. 사용하지 않는다고 해도 우리 선수들의 건강을 위해서 직접 음식을 만들어서 제공하는 것은 당연한 일일 뿐입니다. 한국뿐만 아니라 미국에서도 선수들을 위해서 도시락을 직접 제작해서 먹고 있는데 왜 한국에게만 이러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논리적으로 안 되니까 결국 한국 식재료 전면 수입 금지 조치까지 내리면서 일본산 식재료를 사용하게 만들고서는 자기네들이 준비한 도시락이 폐기되니까 한국 탓을 한다는 게 정말 어이가 없습니다. 자기네들이 끝까지 올림픽을 7월에 개최해야 한다고 우겨서 끝끝내 개최해놓고 무관중으로 하게 되면서 도시락 폐기하는 것을 왜 한국 탓으로만 돌리려고 하는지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애초에 일본의 7월은 말도 안 될 정도로 덥고 태풍의 위험도 있어서 좋지 않은데 말이죠. 이렇게 위약금 물기 싫어서 개최하면서 벌써 엄청난 더위에 실신하는 선수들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지난 27일부터는 제8호 태풍 네파탁의 영향권에 들어가면서 야외 경기에 차질까지 생겼습니다. 이런 천재지변도 한국 탓으로 돌리겠죠. 진짜 일본인들이 뭐든 한국 탓하는 것도 하나의 능력이라고 생각합니다. 망상 능력 말이죠. 그러면 일본이 올림픽을 위해 준비한 도시락을 폐기하는 것이 들키자 한국 탓으로 여론조작을 시도하는 모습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원봉사자가 줄어드는 일은 관객 제한이나 무관객 개최 시점에서 알고 있었을 테고 그 시점에서 도시락 발주수는 줄일 수 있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결국 이것도 받은 예산은 모두 사용해야 하는 관청의 관습 때문에 생긴 일이 아닐까요?
도시락 발주는 처음부터 맞게 되었습니다. 문제는 한국이 갑작스럽게 자국의 도시락을 사용한다고 우기면서 발생한 것입니다. 우리 관청에서는 인원수에 맞춰서 적절하게 주문했는데 한국이 후쿠시마 식재료로 핑계를 대면서 우리 올림픽위원회가 준비한 도시락을 거부한 것입니다. 한국이 먼저 시작하자 미국도 한국 따라서 자국 도시락으로 먹기 시작했고 그로 인해서 우리 측이 준비한 도시락이 남게 된 것입니다.
올림픽위원회가 처음부터 음식량을 철저하게 계산했을 것이다. 그리고 계산과 같이 섬세한 일에 능한 일본이 이런 것을 예상하지 못했을 리가 없다. 하지만 한국에서 정말 어처구니 없는 주장을 펼치면서 일본 도시락을 거부할 것이라고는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을 뿐. 한국은 원래부터 이견질을 잘하는 나라이다. 이번에도 선수촌의 일본 식재료에 대한 안 좋은 여론을 형성하면서 일본 음식에 대한 거부감을 생기게 만들었다. 때문에 많은 선수들이 준비한 도시락을 먹지 않게 되었고 그로 인해 폐기가 발생한 것이다. 결국 이번 사태도 한국이 시작한 일이라고 볼 수 있다. 추후에 반드시 책임을 물어야 한다.
자기 돈으로 사지 않았으니까 아무도 아깝다고 말하지 않고 아무렇지도 않게 버리는 거야. 관청에서 일하는 모두가 세금에 대해서 아무런 생각이 없어.
골판지 침대가 친환경이라고 하면서 전 세계에 자랑해서 수치스러운 곤욕을 당해놓고는 이번에는 멀쩡한 음식을 대량으로 폐기해서 치욕을 당하는구나.
우리가 준비한 음식을 우리가 버리는 것에 대해서 왜 한국에서 관심을 가지는 거야? 가난한 나라라서 음식 버리는 모습을 본 적이 없기 때문인가? 지금이라도 음식물 쓰레기통을 한국으로 보내줄게. 너희 선수들에게도 특별히 전달해줄 수 있다.
애초에 한국만 아니었으면 이번 사태는 일어나지 않았을 거야. 한국이 식자재에 대한 불만을 퍼뜨리면서 미국에서도 대량의 자국 도시락을 생산했고 이로 인해 일본에는 잉여 도시락이 생긴 것이다. 원래는 한국과 미국에 제공해야 할 도시락이 매일 수천 개에 해당할 것이다. 그런데 한국 때문에 수천 개의 도시락이 버려지게 됐다. 한국이 일본 식재료에 대한 안 좋은 여론을 펼쳐서 가난한 나라에 제공도 못하게 되어서 어쩔 수 없이 폐기하는 것이다. 오래전부터 한국은 일본에 대한 안 좋은 소문들을 계속 만들어왔다. 이번 계기로 모든 일본인들은 한국에 대해서 제대로 알기를 바란다.
이런 사태가 일어날 것이라고 한국은 처음부터 예상했을 것이다.
맞아. 처음부터 선수촌에는 외부 음식을 전면 금지했어야 한다. 일본의 세금으로 올림픽을 개최했는데 한국이 음식 장사를 하고 있으니 말이다. 애초에 한국이 한식을 홍보하려고 작정한 것이라고 볼 수 있다.
그런데 한국인이 주는 도시락을 아무런 의심 없이 먹을 수 있을까? 그것도 대단한 일이야. 유튜브에서 일본인이 한국에 여행 갔을 때 한국 식당에서 일본인들의 물은 싱크대에 물을 주고 한국인들의 물은 정수된 물을 주는 영상을 봤다. 더군다나 한국인에게는 물값을 받지 않았는데 일본인들에게는 물값을 받았지. 또 몇몇 식당에서는 일본인들에게는 물이 없다며 강제로 술을 팔았다. 이런 파렴치한 나라에서 주는 음식을 의심 없이 먹을 수 있는 사람도 용기 있는 사람이라 생각한다.
한국인들도 정말 불쌍하다. 일본의 음식을 너무 좋아해서 한국인이 가장 많이 가는 여행지가 일본이고 한국 사람 대부분이 일본 초밥을 좋아한다. 그런데 못 먹게 만드니까 밤에 나와서 우리가 버린 음식 쓰레기를 먹는다고 한다.
한국은 후쿠시마 주민들의 노력과 그들에게 다시 생겨난 희망까지도 짓밟더니 일본이 준비한 음식들을 버리게 만들면서 일본 국민 전부의 마음을 짓밟았다. 코로나 사태로 수천 명이 넘는 사람들이 직장을 잃었다고 한다. 몇몇 사람들은 도시락 한 개도 사 먹기 힘든 상황이라고 하는데 한국의 파렴치한 선동으로 인해서 힘든 사람들에게 갈 수 있는 도시락까지 폐기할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만들었다. 한국이 올림픽을 계속해서 방해하는 것은 다케시마와 노동자 문제 때문일 것이다. 국제재판소에서도 일본의 손을 들어주니 이렇게 비겁한 방식으로 나오는 것이다. 몇몇 정신이 제대로 살아있는 일본인의 반응을 볼 수 있었지만 대부분의 반응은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말 그대로 멍멍이 소리나 다름없었습니다. 얼마나 화가 많이 났으면 한국 사람들이 일본 초밥을 못 먹게 해서 음식물 쓰레기를 뒤져 초밥을 먹는다는 말 그대로 멍멍이 소리를 하고 있을까요? 댓글은 재미로 올린 게 아니라 정말로 한국인들이 쓰레기를 주워 먹는다고 생각해서 쓴 댓글입니다. 자국민도 피해가는 후쿠시마산 식품을 선수들에게 먹이려다 실패를 했고 우리나라에서 발빠르게 호텔을 빌려 도시락을 준비하니 화가 많이 난 걸까요? 자원봉사자들이 줄줄이 사퇴를 하고 자원봉사에서 손을 거뒀는데도 불구하고 그 잘나신 팩스로 공문서를 처리하는 방식 때문에 빠진 자원봉사자의 인원이 얼마나 되는지도 파악도 못해 도시락 발주를 계속 넣다가 걸리더니 이젠 또 우리나라 탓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 개그맨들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방사능 식자재를 제공하지 못해 화가 많이 난 일본. 정신 좀 차렸으면 좋겠습니다.